직원분한테 직원분한테 드릴 수 있는 다른 학생들 트레이닝하는 거 같이 도와주시면.
이제 먹을 거라면 모든 놀이를 항상 잘 해내는 식욕이 정말 왕성한 아이고요.
무무는 진짜 잘 찾네요.
네.
바로 오자마자 바로 찾았어.
여기에 들어온 지는 이 년 정도 되었다고 알고 있고요. 전 보호자가 관리가 너무 소홀히 하셔서 이제 심장사상충이나 여러 질병에 걸려 있었는데 지금은 완치가 된 상태입니다. 무무 같은 경우에는 크레이트에 들어가면 뭐 낑낑대고 긁고 이런 행동을 보였었던 친구예요. 자연스럽게 머물 수 있도록 크레이트 안에 장난감을 넣어주고 혼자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해주고 있어요. 지금은 들어가서 십오 초까지는 혼자서 이제 머무를 수 있는 정도가 되었습니다. 무조건 해주기보다는 무시하는 법도 아셔야 되고 보상 심리를 이용을 하시는 분이셨으면 좋겠어요.
일부러 위치를 바꿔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위치를 바꿔도 스스로 매트를 인지해서 다시
크레이트 안에 갇혀있다는 느낌을 받으면 낑낑거리거나 발을 문으로 긁는 행동을 보여서 문을 조금만 닫아도 잘 있으면은 보상을 주는 것부터 하고 있어요.
너무 잘하고 있어.
트레이닝을 하면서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에너지를 얘네들도 많이 쓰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좋아하는 노즈워크 같은 걸 해주면서 교육에 집중할 수 있고 또 즐겁게 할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놀이 겸 간식을 먹으면서 쉬는 거.
네네. 네네.
앉아.
아, 잘 있네, 매트에.
바로 매트 트레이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매트 위에서 잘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습득력이 빠른 친구인 것 같아요. 도담이가 저 말고도 다른 사람이 큐를 줬을 때 행동을 하는지, 그래서 나중에 보호자한테 갔을 때도 조금 배운 걸 할 수 있는지.
앉아. 너무 똑똑해. 어떡해.
엎드려.
잘했어. 잘했어. 예. 들어가겠어. 도담이. 도담이 들어가겠어.
사람에 대해서 흥분도가 높아서 딛고 점프하는 행동을 초반에 많이 보였어요. 핸들러 오른발 옆에서 줄이 느슨하게 걷는 행동을 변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렇지. 둘레는 손하고 말하면 오른손을 주고요. 왼손 하면 왼손을 줘요. 그러니까 왼쪽 앞발, 오른쪽 앞발 큐가 다르게 인식해가지고 손, 왼손, 그렇지. 저희 애는 못하는 건데 <laughs> 집에서 키우는 애보다 둘레가 더 말을 잘 듣기는 해요. 이렇게 애교 부리는데 어떻게 안 귀여워할 수가 있어요. 환경 변화에 예민한 친구여가지고요. 지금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또 앉았다 일어났다는 행동을 보일 때도 경계심을 보여서 귀엽지. 한번 마음을 열면은 굉장히 애교가 많은 친구거든요. 둘레가 먼저 다가오기를 기다려줬으면 좋겠고요. 둘레를 이뻐해주면서 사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동물이 버려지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이제 행동 문제라고 해요. 보호소에서 성공적으로 입양을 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것들을 위해 조금 준비하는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외에서는 이 트레이닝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정착돼 있는 상황인데, 유기동물이라고 트레이닝이 잘 안 될 거라는 말씀을 하시지만 많은 분들이 유기견을 입양을 하시고 지금 가정에서 아주 행복하게 사시는데 그러한 편견이 많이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